지금 예수님은 내가 참 포도나무이고 너희는 가지야. 나에게 붙어 있어. 이 말을 끝나고요, 몇 시간 있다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세요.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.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. 여러분, 이게 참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는 자에게서 나타나는 열매입니다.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갖고 있는 통한의 아픔, 예수님의 눈에 맺히는 그 눈물이 우리 눈에 맺히는 것, 그것이 신자가 믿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열매의 모습입니다.